안녕하세요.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TV는 인터넷이나 뉴스 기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정보들이 아니므로 자료를 창조적으로 만드는데 매번 수십 시간이 투입되는 것 같습니다. 만든 영상 하나가 수개월이 지나도 10,000원의 수익을 얻기도 힘든 것이 현실이어서 영상을 만들면 만들수록 1,000원의 시급도 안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손해이지만 연금봉급TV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하는 희망으로 찾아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에 건강보험료 납부하는 것을 상당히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계신데 퇴직 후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국민연금 수령자들은 2024년도에 건강보험료를 얼마씩이나 납부하고 계신지를 연금 수령액별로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석 정보는 그 어디에서도 들어보기 어려운 귀한 정보이므로 현재 연금소득이 있거나 미래의 연금을 받게 되실 분들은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건강보험료는 직장보험료와 지역보험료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공무원이나 회사원들은 직장인이기 때문에 직장가입자에 해당이 되나 퇴직 후에는 지역가입자에 편입이 됩니다. 직장보험료는 소득을 기준으로 보험료가 계산이 되나 지역보험료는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책정이 됩니다. 퇴직 후 연금을 받게 될 때 연금소득별로 건강보험료는 얼마씩이나 납부하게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건강보험료 최저금액은 22,340원이고 장기요양보험료는 최저금액은 2,890원으로 합계 최저금액은 25,230원입니다. 국민연금 및 공무원연금 모두 포함하여 연금으로 80만원까지 받는 분들은 모두 동일하게 최저금액인 25,230원이 부과됩니다. 연금소득으로 월 100만원을 받는 분들의 건강보험료는 40,040원이며 연금이 10만원씩 증가할 때마다 건강보험료는 약 4,000원 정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연금으로 월 200만원을 받는 분들의 건강보험료는 80,080원이 부과됩니다. 퇴직 공무원들이 받는 2023년 연금 월평균액은 260만원이 약간 상회하므로 퇴직 공무원들 2023년에 납부했던 건강보험료와 장기요양보험료를 합산한 평균 부과액도 총 11만 7,580원을 약간 상회하였습니다. 2024년에 퇴직 공무원들이 받는 연금 수령 평균액은 내년도에 통계가 나오겠지만 평균액은 270만 원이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므로 연금소득 270만 원인 경우를 살펴보면 2024년도 퇴직 공무원들이 납부하는 건강보험료는 평균액은 10만 8,100원 정도이며 장기요양보험료는 14,000원 정도가 되어 2024년에 연금을 수령하고 있는 퇴직 공무원들이 납부하는 건강보험료와 장기요보험료를 합산한 총평균액은 12만 2,100원 정도의 부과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연금액이 좀 많은 군인연금과 사학연금 및 공무원연금으로 300만원 정도를 받고 있는 분들은 총 13만 5,680원이 부과되고 있으며 연금으로 350만원을 받는 분들은 15만 8,280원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연금액으로 480만원의 고액을 받는 분들에게 부과되는 금액은 21만 7,080원이 되겠습니다. 건강보험료에 대하여 꿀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읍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소득과 재산에 관계없이 건강보험료가 22% 경감이 되므로 2024년도 공무원 평균 연금 수령액을 270만원 추정해볼 때 건강보험료가 10만 8,100원이지만 22%를 할인받으면 건강보험료는 84,310원이 되고 장기요양보험료는 10,920원이 되어 총 95,230원이 되어 10만원이 안 되는 금액을 납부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퇴직 공무원들이 받는 연금으로 인하여 순수하게 부과되는 2024년 기준 건강보험료와 장기요양보험료를 합산한 평균 금액은 12만원 정도가 되겠으며 읍면 지역의 농어촌 지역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22%는 경감받아 10만원 미만의 건강보험료로 납부하고 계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길어져 퇴직 공무원들이 받는 연금으로 인해 순수하게 부과되는 건강보험료에 대해서만 살펴보았는데 다음 영상에는 재산소득이 합쳐질 때 퇴직 공무원들이 납부한 건강보험료 총 납부액은 얼마나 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보 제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